물과 돌 항아리, 그리고 기적의 맛. 갈릴리 마을 가나에 눈부신 햇살이 쏟아지는 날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모여 다온과 아린의 혼인잔치를 축하하고 있었죠. 유대 문화에서 결혼식은 며칠 동안 이어지는 마을 최고의 축제였습니다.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악기 연주 소리가 담장을 넘어 멀리까지 퍼져나갔습니다. 예수님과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제자들도 이 기쁜 자리에 초대받아 함께 웃고 즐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잔치의 흥겨움 뒤로 예기치 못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손님들에게 대접할 포도주가 바닥이 난 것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잔치 도중 음식이 끊기는 것은 주최 측에게 큰 수치이자 예의에 어긋나는 일이었습니다. 기쁨으로 가득해야 할 잔치 분위기가 한순간에 부끄러움과 당혹감으로 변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마리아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하인 한얼을 바라보았습니다. 마리아는 아들 예수님께 다가갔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실 수 있는지 마음 깊이 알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조용히 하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예수야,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구나. 이 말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었습니다. 곤경에 처한 이웃을 도와달라는 간절한 요청이자 아들을 향한 깊은 신뢰의 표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 그것이 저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은 거절처럼 들릴 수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사명이 인간적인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된 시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잔잔한 눈빛으로 허공을 응시하며 다가올 영광의 순간을 생각하셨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대답 속에 담긴 뜻을 믿고 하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녀는 한얼을 똑바로 쳐다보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행하여라. 마리아의 확신에 찬 태도는 하인들에게 긴장감과 동시에 알 수 없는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이제 잔치의 운명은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위해 사용하는 커다란 돌 항아리 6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 항아리들은 원래 밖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손발을 씻어 몸을 깨끗하게 하기 위한 물을 담아두는 용도였습니다. 차갑고 딱딱한 돌 항아리는 율법의 엄격함을 상징하기도 했습니다. 하인 한얼과 가온은 비어있는 그 거대한 항아리들을 바라보며 앞으로 일어날 일을 궁금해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인 가온에게 다가와 명령하셨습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포도주가 필요한 상황에서 물을 채우라는 명령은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온은 마리아의 당부를 기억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권위 있는 목소리에 압도되어 즉시 행동에 옮기기로 결심했습니다. 예수님은 조용히 항아리 곁에 서서 그 과정을 지켜보셨습니다. 한얼과 가온은 우물에서 부지런히 물을 길어 날랐습니다. 그들은 적당히 채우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항아리의 아귀까지, 즉 물이 넘치기 직전까지 찰랑찰랑하게 가득 채웠습니다. 비어있던 차가운 돌 항아리들이 투명한 물로 가득 차자 햇빛에 반사되어 반짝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인들의 성실한 순종이 기적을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하인 한얼은 떨리는 손으로 항아리 속의 액체를 잔에 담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분명히 맹물을 넣었는데 잔에 담긴 것은 향긋하고 붉은 빛깔의 포도주였습니다. 한얼은 그 잔을 들고 연회장 요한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요한은 아무것도 모른 채 잔을 받아 들었습니다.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 요한은 깜짝 놀라 신랑 다온을 불렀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처음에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뒤에 낮은 것을 내는데 당신은 지금까지 이토록 좋은 포도주를 남겨두었구려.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 잔치의 수치를 최고의 영광으로 변화시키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는 첫 번째 표적이었습니다. 슬픔의 항아리는 기쁨의 포도주로 가득 찼고 가나의 잔치는 더욱 깊은 은혜 속에서 계속되었습니다.